없다.
근데 또 올 것 같은 이 불안한 느낌 뭐지? 역시.
오! 야, 진짜 뭐야?
아, 플래그 안.
어, 오는데?
이긴데 진짜로. 생각보다 이거 안 맞죠? 크랙이에요. 한데 이거 체력 한 50 남았을걸요?
22, 22.
어디 건방지게 어린 놈의 자식이.
와, 레이스 잘 쏴, 얘네.
와, 내가 더 잘 쐈어. 말이 안 돼, 씨.
여기 하나.
개피?
커스 잡았어, 커스 잡았어. 반대에서 밀어줄 수 있나?
잡았어. 포탈 타. 레이스만 잡으면 돼.
레이스 쉴드 반, 레이스 shield crack.
돌아오냐, 레이스? 돌아오냐?
컷, 컷.
돌아오라고! <laughs>
와와와와. 화끈. 아, 화끈. <laughs>
이거 써버릴까?
또 원래 있어. 아, 그거 있어가지고 안 쓴 건데. 아, 오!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서.
야!
어어,
<laughs>
저기 있다.
지.
파가, 파가. 핑핑핑.
와, 쟤 페파 아니야? 근데? 그래플 저거 못 쫓아가는데?
야하!
나이스.
이 빈틈의 실 붙여버렸고, 배터리 3개.
<laughs> 4개.
두 개.
내가 저거, 돼지라고 부르면 안 되는 거죠.
상관없어요. 아무튼 별로 그냥.
아씨.
어차피 저거 사투리라서 상관.
야라고 해, 그냥. 야라고 해, 그냥.
야요? 야는 좀.
마! 마!
야, 이놈 새끼야!
<laughs>
<laughs> 배터리 먹어라!
<laughs>
이름 새끼야는 좀 허용하기 힘든데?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까지만. 어머, 갑니다잉!
기분 좋아가지고 참을 수 없었어.
퍼킹 맨.
오른.
여기다, 여기다. 파가, 크랙, 크랙.
야, 스케치 피자마자 빠집니다.
파갑이야? 나 붙어줄 수 있어.
잡았어, 잡았어.
자생인가 보다.
오케이, good.
아, 얘가 자생했어. 가래, 이 새끼야.
어? 아, 새끼들 진짜.
와, 여기 이 빈틈을 어떻게 쏘?
오, 저런 데가 있구나.
벽 빈틈으로 쏘. 오른쪽 밑에 밀어내는 게 좋겠다.
요요요, 뭐 먹어 너? 아, 그래, 개피 컷. 먹어 이거. 저게 레버넌트네?
확실히 내셨음?
나이.
너 앞에 붙은 거?
그냥 잡으면 되겠는데?
완전 개피!
이상한 짓거리 하지 마시고 죽으세요.
오오! 꿀이야, 꿀이야! 그만 날아! 저 자생할게요, 자생할게요.
그래, 그래. 개피 한대. 나이스.
미쳤나봐.
저것도 개피. 아, 컷.
제발, 제발!
하지 마세요. 신고합니다.
오, 아크스타 좋다.
아, 씨, 아크스타 또 어디서 던지냐.
와, 크랙 소리 진짜 무섭다.
내 거 황금 가방 있어.
와!
아, 어머, 갑니다잉.
그거 아빠 깨놨어?
애쉬 개피?
애쉬.
컷?
얘도 갑바 없어, 레이스.
팽이에요!
나 강림! 다시 돌아가! <laughs> 근데 또 올 것 같은 이 불안한 느낌 뭐지? 역시.
오! 야, 진짜 뭐야!
아, 플래그 안 돼.
아, 씨발, 아가리 좀 닥칠걸.
이거 줄타, 줄타.
이거 죽는 거다, 이건.
나 갈 수 있냐? 와, 진짜 저 입 틀어 막을까요? 부정적인 말 하지 말까요? 쳐버리겠네?
무섭다.
와.
아니, 근데 시장에서 올 것 같은 거야. 왜냐면은 세 팀이었잖아.
아, 그렇긴 한데.
어.
너무 타이밍이.
와, 나 죄송한데 진짜 ESP 안 쓰고요. <laughs> 진짜 몰랐고요.
아니야, 이거 여기도 있었네. 아, 이거 생각했네.
내 옥상에 둘이다.
1대1 팩 나이스!
걔 잡았고? 아직 내 옥상에 둘? 하나 밀었다.
자네들 마음이 많이 급했을 텐데. 내 쪽, 그래!
컷, 컷.
Nice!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Hiding하고 있는 거 아니야?
제발.
아, 아니야.
아, 죄송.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아, 제발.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한 명인데? 너 쫓겨난 친구야?
여기도 있다.
너 와주시길 바라는 중.
아, 나 정말
거의 대참사인데? 문 닫고, 문 닫고.
방갈은 잡았어.
문 닫아.
실패했고.
새끼야, 자꾸 열어.
어이구, 문 펄럭펄럭거려. 문 펄럭펄럭거려.
개피야.
아, 대놓고 살려고?
걱정 마. 일어나서 다시 해보자고.
얘네 지금 오열 중.
야, 저 때려 빨아.
오열 중, 오열 중.
네.
나 이거 위로해서 나가볼게. 다른 팀, 다른 팀!
나, 단팀, 단팀.
아, 이거는 그럼 이거 앞에 뚫든가 해야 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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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야, 방어해,
더 뒤로
아, 여기서 보자.
방어해, 방어해.
오면 돼.
여기서 보면 되겠다. 아까 다 던져놨어요, 거기 앞에. 제 거야, 제 거. 방갈 개피 컷. 이 안에서 춤추는 중.
밖에 둘.
끝. 이거 안으로 다시 들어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한 팀 더 왔어, 한 팀 더 왔어.
이거 어나더 같은데?
세 팀이야?
어나더네, 맞네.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여기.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크랙. 아, 쉴드 반? 반 정도?
다시 올라와도 돼, 올라와도 돼. <laughs> 아! 보라 그래, 보라 그래?
오이! 오이! 쉴드 크랙. 일단 여기까지. 아, 퇴장하겠습니다. 다른 사운드.
보라 페퍼 남았어.
다른 사운드.
요이 체력 채워야 돼요. 체력 채워.
아, 뭐야. 아, 씨, 여기 왼쪽에 있었어. 이쪽에 있었어.
공격받는 중.
네?
10초 남았고
뒤로 빠져도 돼. 뒤로 빠져도 돼.
장전 중.
요이. 아, 저기 있었다고? <laughs>
뛴다.
아, 이거 진짜 무섭다.
실드를 일어나. 이봐, 또 쓰러질 건 아니지?
앞에 가까 없음?
한다고, 이게?
아, 이거, 그거 없나?
아,
컷. 죽임. 저거 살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패키지가 내려온다.
오케이. 그냥 그럼 저기 밀어줄게요.
친구 버려.
장전 중. 적기를 처치했다.
아, 혹시나 있나 해서 봤는데 없다.
페파시체를 먹고 올까?
나쁘지 않아. 오모 해줄게.
윙 전개. 여기 실드 배터리야.
쉴드 2개 놨음?
얼러 5 발키리 출격 준비 완료.
보고.
가자.
연소 상태 양호.
시원하게 올라갑니다.
떡상이요!
안전벨트 끈이 꺼지면 아웃랜드를 마음껏 돌아다녀봐.
나.
탱고대차.
오, 야, 크레버야.
여기 크레이버야.
야,
우와, 보여주나? 바로 밑에 집까지 스캔해보세요.
될 것 같은데? 여기 적군이다. 조준경에 훤히 보이는 걸.
하나 붙었거든요?
얘는 원 맞아요. 이거 여기까지. 러버 빠졌고. 이거 체력 100 달았음. 왼쪽 크랙 개피 한 대. 왼쪽 한 대.
장전.
어, 죽었는데? 개피 이거 한 대. 나이스. 이거 라스트입니다.
메이데이 내 조준선에 적군.
라스트 보여주나.
나이스! 와, 어떻게.
아! 훌륭했습니다.
알겠습니다.